뭐 그것에 대해서 정확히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추측해 보면 여러 가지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들이 열심히 일하고 거짓 사도들과 싸우고 논쟁하고 이것이 거짓이냐 진리냐, 이것이 사도가 진짜냐 가짜냐, 그들과 싸우다 보니까 파이팅 스피릿이 충만한 반면에 마음이 삭막해졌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 가지 오늘 우리 지연 동역자님이 연극에서 말하는 것처럼 뭐 여러 가지 일도 하고 봉사도 하고 뭐 프로그램도 하고 뭐 찬양도 하고 일대일도 하고 하는데 그냥 그 일에 말리다 보니까 자기 열심, 자기 행위가 앞서게 되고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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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주님의 주신 그 사랑을 잃어버리고 그냥 사랑이 식어졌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에베소 교회가 양적으로 커지고 이제 교회가 커짐에 따라서 이제 조직적으로 시스템을 정비하는데 아, 그 그냥 시스템 속에 사랑도 그냥 같이 돌아갔는지도 모릅니다. 먹혀 들어가고 사랑이 안 보이는지도 모릅니다. 물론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랑이 식어졌다고 해서 뭐 교회가 뭐 망하는 것 같지 않, 않게 보입니다. 그냥 잘 돌아갑니다. 뭐 문제 없어 보입니다. 뭐 다 열심히들 하고 다 제가 나름대로 충성을 다하고 있는데 그 교회가 어, 잘 되어가고 있지 않는가. 사람들은 아, 그 교회 굉장히 모범적이다. 아, 그 교회 정말 우리가 본받고 싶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첫사랑을 잃은 그들에게 아주 심각한 경고의 말씀, 책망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촛대를 옮겨버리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사랑이 어디서 떨어졌는가를 생각하라. 리멤버, 기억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발견하면 예, 심각하게 이걸 알고 방향을 바꾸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행위를 가지라고 했습니다. 회개는 행동과 연결이 돼야 됩니다. 아, 내가 잘못한 것 같아. 아, 말씀은 그걸 내가 잘못이라고 인정하고 있어. 소감을 써. 그래, 소감을 통해서 회개했어. 끝이야. 이러면 안 됩니다. 회개를 했으면 그 행동이 변화되고 과감하게 새롭게 되어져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신다고 경고하십니까? 오 절 보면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예수님은 괜히 일곱 촛대 왔다 갔다 거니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들을 어찌하든지 정말 새롭게 하고 그들을 성숙케 하고 그들이 잘못된 거 있으면 책망을 하고 경고를 해서라도 그들을 새롭게 하시는 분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사랑입니다. 에베소 성도들이 이처럼 주님의 방향을 바꿔도 첫사랑을 회복하지 않는다면 그들은 그 말씀과 같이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들로부터 하나님의 영광이 떠납니다. 주님의 능력이 떠납니다. 축복이 떠납니다. 다른 것들은 다 좋은데 사랑 하나 좀 부족한 것, 그거 가지고 왜 그렇게 정말 어? 힘드시게 막 경고하시고 심판하겠다고 하시는가 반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이 없는 교회, 이 교회는 더 이상 교회로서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교회에 있어서 사랑은 영적인 생명과 같습니다. 사랑이 없이는 다른 모든 것들이 다 무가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이 없는 교회는 결국 아무것도 없는 공동체로 전락하게 됩니다. 어디서 떨어졌는지, 떨어졌다는 말은 폴른입니다. 타락했다는 말. 사랑이 변질되고 타락할 때 그것은 심각한 예, 심판으로 이어집니다. 마치 가정을 생각해 볼 때 가정에 다른 많은 것들이 다 갖춰졌다 할지라도 그 가정에 사랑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가정에 돈도 많고 또 사회적인 어, 지위를 가진 부부가 있고 또 자녀들도 공부도 잘하고, 그런데 냉랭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랑과 전쟁이라는 드라마를 아십니까? 사랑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전쟁터가 됩니다. 전쟁하다가 이제 조약을 맺습니다. 아, 조약이 아니라 예, 예, 이혼서를 쓰게 됩니다. 부부가 이혼하는 이유도 여러 가지 있겠지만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사랑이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 공동체의 사랑이 식으면 그 다음은 이제는 파국입니다. 따라서 주님께서는 첫사랑을 잃은 그, 그들의 그 모습에 대해서 심각하게 말씀하시고 경고하신 것입니다. 한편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첫사랑을 회복할 때 어떠한 결과가 주어집니까? 칠 절에 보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란 에베소뿐만 아니라 우리까지도 다 포함되고 있습니다. 이기는 그에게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주님의 방향에 순종해서 그들이 회개하고 첫사랑을 회복하면 생명의 은혜를, 축복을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주님과 사랑이 회복되고 사랑의 교제를 맺고 그 가운데 서로 사랑하며 생명력이 넘치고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처음 사랑을 가지라. 이 명령은 에베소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입니다. 우리 UBF 모임도 에베소 교회와 비교해 볼 때 참 비슷한 점이 좀 있습니다. 과거 우리 모임도 에베소 교회만큼 사랑이 뜨거웠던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인 경험을 토대로 해서 몇 가지 말씀드립니다. 저는 주님을 영접하고 또 예, 죄사함 받았을 때 너무나 감격해서 그 사랑에 예, 눈물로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도 제, 잘 못했는데 아, 못해가지고 목사님 불러가지고 목사님 나 너무 은혜 받는데 함께 기도하자고 해서 같이 기도를 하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구원의 은혜, 영생의 그 새로운 세계를 허락하셨을 때 똑같은 사람인데 사람이 새로워 보이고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도 그렇게 사랑스럽게 보일 수가 없었습니다. 생동감이 넘치게 보였습니다. 정욕과 열등감의 죄에 빠져서 예, 고통당하다가 영원히 죽을 제 영혼을 구원하신 영생의 은혜와 하나님 나라 자녀로 삼으신 그 은혜를 생각할 때 제 인생 다 드려도 예, 아무 예, 미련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냥 예, 제 인생을 예, 전임사역자로 드려야겠다. 대학교 이 학년 때 결단을 했습니다. 또 같은 과 학생들 그냥 이 사람 저 사람 한 반 이상 초청해서 안 가면은 안 오면은 친구네 집에 가서 올 때까지 잤습니다. 뭐 며칠간 자다 보면 걔도 질려가지고 이제는 안 나오고는 못 배기고 예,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주님의 사랑에 감복해서 캠퍼스를 누비고 전도하고 또 시내 건물에 가다가도 그냥 건물에 들어가서 어, 야간 학부 학생 예, 찾아가서 전도도 하고 참 제정신이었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또 돕던 양이 죄에 빠졌을 때 마음 견딜 수 없어서 삼 일, 오 일 금식하며 그를 위해서 중보기도 해줬습니다. 양들 찾기 위해서 대구, 상주, 부안, 대전, 삽교, 익산 여러 지방을 예, 심방하기도 했습니다. 교회 건축 역사를 한다고 예, 돈을 내야, 어, 헌금을 내야 되는데 없으니까 어떻게 하면 장사를 했죠. 볼펜 장사, 떡 장사, 초콜릿 땅콩 장사, 치킨 구이, 구이통 장사, 외국 서적, 예, 정기 구독자 모집 이거 하느라고 서울 시내 아주 곳곳을 구석구석 돌아다니기도 했습니다.